구월 구일 토요일 돈다방미스리 시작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더워요, 낮에는. 음, 저는 선천적으로 갑상선이 없는데 이 갑상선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저는 없지만 뭐 인간의 육체에 필요하지 않는 어떠한 모든 장기 같은 건 없잖아요. 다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없어서 문제인 것도 분명히 있겠죠. 근데 저는 갑상선이 없, 없어서 생기는 저의 증상 중에 가장 크게 느끼는 게 뭐냐면 바로 더위를 안 탄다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추위를 대신 어마어마하게 타죠. 그래서 여름에는 사람들이 저한테 야, 너 개냐? 라고 할 정도로 땀도 안 흘리고, 그리고 오히려 에어컨 있는 데 가면은 막 소름 돋고 너무 막 춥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올해는 허, 날씨가 너무 더워서 땀을 막 뻘뻘 흘립니다. 그래서 생각이 많아져요. 없던 갑상선이 생기는 걸까? 아니면은, 어, 갱년기가 찾아오는 걸까? 아니면 정말 날씨가 더워서 그런 걸까? 뭐 생각이 많아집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그래도 선선하고 낮에는 덥지만 계절적으로는 환절기입니다. 예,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이죠. 예, 건강 잘 챙기시고요. 자, 오늘 돈다방 미쓰리는 구월 팔일 금요일 뉴욕 증시를 간단하게 점검해 보고 다음 주 굉장히 좀 버라이어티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증시 뭐 우리가 체크해야 될 것들은 내일 방송에서 다시 전해드리고, 오늘은 돌아갈 수는 없지만 돌아볼 수 있고 돌아봐야 하는 지난주 주식시장 다시 한번 보면서 우리가 꼭 챙겨야 될 것들 다시 한번, 어, 각성하고, 어, 넘어가야 될 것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구월 팔일 금요일 뉴욕 증시 후다닥 볼 텐데요. 반발 매수세로 삼 대 지수가 상승했다고 하죠. 다우지수가 영 점 이이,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일사, 나스닥이 영 점 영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구월달 에프오엠씨 회의 이제 한국 시간 기준으로 디데이 십 일 주말 넘어가면 이제 다음 주부터 연준 위원들의 발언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들 입에 자물쇠를 잠그는 블랙아웃 기간에 돌입하기 때문에 우린 더 이상 구월달 에프오엠씨 회의가 끝날 때까지 연준 위원들의 발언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자, 어제 방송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댈러스 연방은행 총재가 구월 회의에서 금리 인상을 건너뛰는 것이 적절하긴 한데 구월 달에 금리를 인상하지 않는다고 연준이 금리를 앞으로 계속 동결할 거야라고 결정짓는 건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뉴욕 연방은행 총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연준의 정책은 현재 좋은 위치에 있다. 자, 앞으로 지표를 보면서 따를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시카고 연방은행 총재는 금리를 얼마나 높은 수준으로 인상해야 하는지에 대한 논쟁을 하지 않아도 되는 시점이 빠르게 다가오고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이 세 명의 연방은행 총재들의 어떤 발언들조차도 투자자들을 굉장히 헷갈리게 만들고 있습니다.
전문가들도 지금 굉장히 혼란스럽고요. 그리고 투자자들은 물론 연준위원들도 굉장히 헷갈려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어, 모든 사람들이 헷갈려하는, 혼란스러워하는 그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터진 실리콘밸리 뱅크 사태로 인해서 경제 지표들이 지금 살짝 왜곡되어 있는 모습으로 나오기 때문인 거죠. 자, 이날 발표된 경제지표 칠월달 도매재고가 발표됐는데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감소했다. 자, 유월달에는 영 점 칠 퍼센트 감소했고 지금 이 개월 연속 감소세다. 시장 예상은 영 점 일 퍼센트 감소를 예상했는데 시장 예상보다 더 감소했다. 뭐 이렇게 보고 있죠. 자, 금요일 뉴욕 증시 반발 매수세로 상승했다. 자, 미쓰리가 그러더라. 인생이나 주식이나 한쪽 방향으로만 가는 게 없다고. 이번 주 내내 구월 사일 노동절로 뉴욕 증시는 열리지 않았고요. 구월 오일, 구월 육일 뉴욕 증시가 하락했고 구월 칠일 혼조세로 마감을 했고 구월 팔일은 반등했다. 반발 매수세로 반등했다. 자, 이렇게 한 주가 끝나면 여러분들께서 어, 월요일 날은 증시가 올라갔고 뭐 내려갔고 올라갔고 이거를 갖다 머릿속에 이렇게 쭉 그리셔야 됩니다. 왜 그래야 되느냐? 그래야지만 미쓰리가 얘기하는 인생이나 주식이나 한쪽 방향으로만 가는 게 없다라는 것에 대한 그 현상을 딱 보실 수 있어요. 자, 제가 지난주 내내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린 부분이 뭐냐면 지금 뉴욕 증시가 음, 뉴욕 증시 해석에 있어서 뉴욕 증시가 하락한 부분에 있어서 투자자들에게 잘못된 해석을 해주고 있다. 이 부분이었습니다. 그 부분이 무엇이었냐면 유가가 많이 상승해서 유가 상승은 인플레이션 지표를 자극하게 되고 인플레이션 지표를 자극한다라는 것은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 소비자 물가 지표 이 퍼센트가 될 때까지 갈 길이 멀다라고 노래를 부르는 연준 의원들에게 금리를 인상해야겠구만 이런 결정을 내리게 하는 그런 부분. 금리 인상은 주식시장의 악재이기 때문에 뉴욕 증시가 화요일, 목요일 하락한 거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굉장히 그럴듯하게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여러분들께서는 잘못 보고 계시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계속 해드리고 있습니다. 왜냐? 물론 국제 유가가 올라가서 인플레이션이 자극돼서 연준이 금리 인상을 또 인상한 해 만에 이런 이야기가 이슈는 맞습니다. 그런데 주식시장에는요, 한 가지 이슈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연준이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국제 유가가 올라가서 인플레이션이 술렁거리고 그 펄떡펄떡 뛰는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금리 인상을 하는 할지도 모르겠다라는 이 말에 무엇이 아주 깊숙이 자리 잡고 있냐면 연준이 금리를 인상해도 될 만큼 미국 경제가 좋다라는 것이 깔려 있어요. 그런데 더 재밌는 거는 그런 게 깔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구월 달에 연준은 금리를 동결할 거야 라는 분위기가 대세잖아요. 그리고 지난번 유월 달에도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었습니다만 그때도 마찬가지로 연준이 금리 인상을 계속 할 건데 유월 달에는 잠깐 쉬어갈 거야 라는 표현을 했죠. 그게 제가 비웃었죠. 아니 무슨 연준의 회의가 서울에서 부산까지 걸어서 여행하는 거냐. 나그네가 부산에서 서울로 무슨 그 시험 보러 과거 치르러 산 넘고 물 건너 건널 때 아이고 너무 오늘은 다리가 아프네. 오늘은 뭐 천안 정도에서 쉬어가야겠네. 이렇게 뭐 걸어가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진짜 경제가 좋다면 유월 달에 그냥 하면 되는데 지금 연준 위원들도 지금 아리까리 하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연준 위원들이 아리까리 혹은 전문가들 여러분들조차도 헷갈리는 이유가 뭐냐면 올해 삼월 달 실리콘밸리 뱅크 사태 때문입니다. 어, 미쓰리는 구월 달 금리 인상 안 한다. 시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 예정되어 있는 십일월 달 회의도 동결로 갈 것이다. 십이월도 동결로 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작년 연말에 분위기가 썩 좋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죠? 작년 연말에 주식시장을 그렇게 좋게 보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반기까지 뉴욕 증시는 크게 뺄 생각이 없, 없는 관계로 이천이십삼 년도 미국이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거야 라는 희망 회로를 하나 딱 만들어 놓고 그거를 상반기에 땡겼었죠. 그래서 뉴욕 증시가 상승을 했습니다. 빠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삼월 달 실리콘밸리 뱅크 사태가 막 확산될 줄 알았는데 뭐 그렇게까지 확산되지 않고 어느 정도 막 마무리되는 상황이 벌어지면서 오히려 주식시장은 안도를 했고요. 그 주식시장의 안도감이 경제지표 중에서 심리, 신뢰, 그다음에 지갑을 열게 만드는 뭐 소매 판매, 개인 소비 지출 이런 지표들을 자극해서 그 지표들이 잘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 지표가 뭐 출렁거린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죠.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왜 주식시장이 올라가면 소매 판매, 뭐 개인 소비 지출이 올라가 상승해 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주식을 하고요. 그리고 설사 주식을 하지 않더라도 사람들이 주식을 잘 몰라도 주식시장이 좋아, 주식시장이 호황이야 라는 얘기를 들으면 경제가 좋은 것 같고 좋아질 것 같고, 특히 우리가 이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뭐 주식시장이 경제를 뭐 육 개월 선행한다. 저는 이거 안 맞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물론 맞을 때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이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주식시장을 전망함에 있어서 어떤 방향성이라기보다는 그냥 이천팔백 포인트 못 가고 이천 포인트 깨지지도 않고 그 사이 어딘가에서 이렇게 종목 장세, 테마 장세, 뭐 개별 종목들 장세가 전개될 것이다 라고 본 것처럼 그런 때가 또 지금은 그런 거고, 나중에 뭐 주식시장이 뭐 크게 하락한 다음에 또 그런 모습이 나타날지 모르겠죠. 어떤 뭐 위기가 올지 모르겠습니다. 뭐 어떤 위기가 와서 주식시장 뭐 이런, 어, 자본시장, 자산시장이 다 무너진 다음에 오히려 가장 먼저 움직이는 것이 주식시장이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 현금화가 빠르기 때문입니다. 자, 여하튼, 어, 국제유가에 대해서는 앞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죠. 국제유가는 올 사월 달에 감산을 결정을 했습니다만 그 당시 국제유가는 감산 결정에도 불구하고 상승하지 않았어요. 상승하지 못했죠. 왜냐하면 올해 연초에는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 않았던 데다가 특히 그렇게 분위기를 좋지 않게끔 활용 정점을 찍은 애가 바로 실리콘밸리 뱅크 사태가 터지다 보니까 사월 달에는요. 한 달 전에 터졌던 실리콘밸리 뱅크 사태가 다시 재발하지 않으면 어떨까? 그거 재발하면은 경제가 크게 문제되지 않을까? 여기에 꽂히는 바람에 오펙과 오펙 회원국들의 감산이 눈에 보이질 않았어요. 근데 그때 사우디와 이 산유국들이, 다른 산유국들이 뭐라고 했냐면, 우리 산유국들은 말이지 국제유가가 한 구십 달러 선, 한 구십이 달러 정도만 계속 됐으면 좋겠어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실리콘밸리 뱅크 사태만 집중을 하다가 그 다음에 안도를 했고, 그 다음에 그 안도감이 경제 지표를 흔드는 바람에 경제가 좋아 보이는 것처럼 보였고 주식시장이 좋아졌고, 그래서 인플레이션 지표에 관련된 뭐 개인 소비 지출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좋았습니다만 다른 경제 지표들은 좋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미국이 여전히 고집을 부렸던 게 뭐냐면 다른 경제 지표가 안 좋다란 얘기는 볼륨을 확 줄인 다음에 야, 미국 고용 얼마나 좋은데 이랬단 말이에요.
미쓰리가 연초부터 뭐라고 했냐면 이천십구 년도에 아마 전 세계 유일하게 미쓰리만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거다라고 예상을 했다고 했고 그 예상이 정확히 맞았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연말에 이천십팔 년도 연말에 이천십구 년도 금리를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더 인상을 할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대세였는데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웃기고 있네. 아마 이천십구 년도 금리 인하할 걸? 이라고 예언을 했고 그 예언이 맞았죠. 근데 제가 봤던 건 뭐냐면 그때도 마찬가지로 이천십팔 년 금리를 올리고 이천십구 년 한 번에서 두 번 더 금리를 인상할 수 있을 거라는 예상을 하게끔 만든 근거가 뭐였냐면 고용지표였어요. 그때도 마찬가지 미국은 고용이 좋았다고 했습니다. 근데 저는 그걸 어떻게 봤냐면 아니 사람이 단순하지 않습니까? 아니 만약에 제가 취준생인데 부모님이 다 회사 생활 잘하고 야야 야 미쓰리 너는 엘지가 엄마 아빠 나 엘지 가고 싶어. 그러면 엘지 들어갈 때까지 넌 그냥 고-, 공부해. 뭐 프로필 뭐야 뭐죠? 이력서에 뺑뺑하게 채울 수 있는 그런 거 커리어 만들어. 이렇게 집중할 수 있단 말이에요. 엄마 아빠가 일 잘하고 월급 잘 받고 앞으로도 괜찮을 것 같고 막 용돈 쥐어주고 그런데 어느 날 아침에 밥상머리에서 여보 우리 회사에서 구조조정할 것 같아. 뭐 나는 잘릴 것 같아. 막 이런 분위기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면 제가 어떻게 계속 용돈을 받아가며 내가 죽었다 깨어나도 난 엘지 아니면은 나는 어? 캥거루족으로 살겠다 이런 식으로 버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은 앞으로 경제가 좋아지지 않을 거라는 거를 감지하면 내가 일자리를 더 굳건히 지키거나 예전 같았으면 상사가 더럽고 치사하다, 뭐 월급이 마음에 안 든다 이러면서 이직을 하고 더 좋은 데 가기 위해서 막 그만두고 이랬는데 경제가 안 좋아지는 분위기를 느끼면 이젠 내가 그만두는 게 아니라 내가 잘릴까 봐 걱정을 하면서 일자리를 꽉 잡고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엘지를 가겠다고 고집을 부렸던 미쓰리가 무슨 엘지는 좀 무슨 엘지야 지금 아무데나 일단 들어가가지고 돈 벌어야지라는 심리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이천십팔 년도 미국 고용이 좋다라고 우기면서 이천십구 년 금리 인상을 예상했을 때 제가 이천십구 년 미국이 금리를 인하할 거요라고 봤던 그 근거가 고용이 좋았던 부분이고 제가 해석을 그런 식으로 했죠. 물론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번에도 그렇게 했습니다. 물론 이번에는요. 코로나가 있었어요. 코로나라는 것이 있다 보니까 고용지표가 많이 이제 이렇게 변화되고 어떤 수치 자체가 굉장히 변동이 컸습니다만 코로나고 나발이고 다 떠나서 인간의 심리가 갖고 있는 돈에 대해서 돈을 바라보는 인간이 갖고 있는 심리는 똑같단 말이에요.
이거 아닙니까? 돈은 많을수록 좋고 돈 잃어서 기분 나쁜 사람, 돈 잃고 기분 좋은 사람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건 좀 여담인데 어 이제 제가 주말마다 이제 예, 까미를 봐주면서 까미맘이랑 이렇게 이제 가깝게 친하게 지내는데 이제 얼마 전에 토요일 날 잠깐 이제 차를 세우고 이제 까미 엄마한테 이제 까미를 내가 받으려고 이렇게 서, 서 있으면서 이제 가까운데 커피 주문해 놓고 이렇게 했는데 딱지를 끄는 거예요. 근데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어, 그거 사만 원 그렇게 아까울 수가 없는 거죠. 특히 이제 그렇게 예, 딱지 끊고 그거는 진짜 어, 아까운 돈처럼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만큼 그러니까 인간이 돈에 대한 생각이 똑같단 말이에요. 그리고 게다가 최근에 제가 자주 언급해 드립니다만 미국은 계속 고용이 좋아, 고양이, 고, 고, 고양이가 아니죠. 고용이 어마어마해, 어마어마해라고 얘기를 했는데 얼마 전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작년 삼월 달부터 올해 삼월 달까지 노동부에서 발표하는 비농업자 고용자 지수의 계산을 다시 해서 하향 조정을 했죠. 다른 경제 지표는 이미 길게는 십오 개월, 짧게는 뭐 구 개월, 십 개월 전부터 정점을 찍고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피엠아이 지표, 제조업 피엠아이 지표는 이미 기준선 오십 이하에서 지금 뭐 구 개월, 십 개월 유지되고 있고, 피엠아이 지표 중에서 서비스업 피엠아이 지표는 제조 피엠아이 지표보다 살짝 높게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만, 서비스업 피엠아이 지표도 오십 이상이긴 하지만 뭐 전월 대비 감소했다든가 그렇고요. 거기에다가 여전히 미국이 고용이 좋다라고 우겼었었는데 그 고용 지표조차 지금 상당히 부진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진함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진짜 웃겼던 게 지난주 금요일 방송이었죠. 비농업자 고용자 지수가 십팔만 칠천 명 증가했는데 예전에는 막 삼십몇만 명 이러다가 갑자기 증가폭이 뚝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거기에다가 실업률이 영 점 삼 퍼센트나 상승했어요. 그러면 그동안 다른 경제 지표들 안 좋았고 혹시 미국이 경기 둔화되는 거 아니야? 침체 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걱정했던 사람들에게 그들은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야, 우리 미국 고용 지표가 얼마나 좋은데 고용이 얼마나 어마어마한데 이렇게 어깨에 힘주고 있던 애들이 고용 지표가 안 좋게 나오니까 이번에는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면 고용 지표가 좋지 않아서 연준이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높아졌어 라고 하면서 구월 일일 금요일 뉴욕 증시가 상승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구월 오일, 구월 육일 화요일, 수요일 뉴욕 증시 하락 이유가 뭐냐면 이번에는 국제 유가가 올라서 인플레이션이 자극이 되는데 인플레이션이 다시 상승할 것 같은데 이미 지금 삼 점 영에서 삼 점 이까지 상승한 상태에서 다음 주 구월 십삼일 날 발표되는 팔월 달 소비자 물가지표가 왠지 모르게 느낌적인 느낌으로 삼 점 이 이상 나올 것 같은데 인플레이션이 다시 상승하니까 연준이 금리를 인상할 것 같아. 금리 인상은 주식시장이 안 좋으니까 하락한 거야 라고 해석은 하지만 이 밑바닥에는 뭐가 있다? 미국 경제가 연준이 금리를 인상할 만큼 탄탄해, 튼튼해 이게 반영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여러분 생기지 않습니까? 아, 그럼 왜 구월 달에 금리 인상을 안 해? 하면 될 거 아니야. 못 하는 겁니다. 마치 유월 달처럼. 원래 연준은요. 연준과 사람들은 작년 연말에 그리고 올해 초에 어떤 그림을 그렸냐면 금리 인상 작년 하반기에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했으니까 이제 올해는 한 상반기에만 이제 금리 인상 조금씩 조금씩 하고 이제 마무리하고 어, 동결 좀 하다가 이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는 금리를 인하하겠지라는 시나리오를 썼지만 인하는 무슨 얼어 죽을 놈의 인하. 제가 올해 연준이 금리 인하 못할 거라고 말씀드렸죠. 아, 미쓰리 무슨 소리야. 금리를 인하해야지 주식시장에 호재 아니야. 이렇게 저에게 한탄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금리가 인하된다면 금리가 인하돼서 주식시장에 좋을 거야라는 것이 해석되기 전에 연준이 저렇게 똥꼬집을 금리 인상하겠다고 똥꼬집을 부리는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수밖에 없게끔 만드는 그 무언가가 이미 주식시장을 많이 훼손할 거라고요. 그래서 올해 하반기는 금리 인하 같은 건 꿈꾸지 마시고 그냥 금리 동결하는 것만으로도 thank you very much다. 지금 구월 달에 금리 동결한다고 하니까 그나마 지금 뉴욕 증시가 저렇게 안정을 찾아가고 있는 겁니다. 대신에 인플레이션이 출렁거리니까 십일월 달에 혹은 십이월 달에 금리 인상 할 수도 있어. 금리 인상 중단하는 건 아니야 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앞으로 남아있는 연준회의에서 금리 인상하기 어려울 겁니다. 그리고 어, 구월 위기설, 구월 위기설 있는데 뭐 비구이 위안도 지금 뭐 디폴트 위기 넘어갔고 지금 한국 같은 경우에는 총선 앞두고 지금 모든 특히 경제적인 문제를 지금 모두 국짐당과 정부에서 좀 꽉꽉 누르고 있는데 제가 가끔씩 그런 얘기 드리잖아요. 어, 이렇게 돈으로 문제가 생기잖아요. 인간이 누를 수 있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걸 표현을 이렇게 하죠. 이제 더 이상 인간이 어, 컨트롤할 수 없는 그 유동성이 이제 인간을 컨트롤하지 인간이 유동성을 컨트롤할 수 없다. 이런 이야기를 종종 해드리지 않았습니까? 그것처럼 구월 달에 어떤 위기가 없다라고 해서 위기가 넘어가는 게 아닙니다. 꾹꾹 누르면 누를수록 얘가 더 터지려고 몸부림을 칠 겁니다. 다행스럽게, 다행스럽게 그게 부동산일 가능성이 크고요. 주식시장은 이미 우리 지금 여러분 지금 구월달 중순인데 이천팔백 포인트 생각하시는 분들 별로 없으시죠? 특히 돈다방미스리 들으시는 분들 없으실 겁니다. 분위기가 그렇고요. 그리고 어, 어떤 그 매매 동향 같은 거를 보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지금 주식시장에 개인들이 많이 뛰어들고 있고 개인들이 더 들어올 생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천육백 포인트에서 이천칠백 포인트를 바라보고 손대면 닿을 것처럼 가까우니까 개인들이 뛰어들었어요. 지금 이천오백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이천육백 포인트에 들어간 사람들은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올라오기만 해봐. 나 정리할 거야. 라고 저항선으로 지금 쫙 대기하고 있고요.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지난주 그, 금요일 날 그나마 주식시장이 막판에 이렇게 낙폭을 줄여서 이천오백사십칠 포인트로 끝났습니다만 이제 한 단계 더 레벨 다운될 겁니다. 아마 이천사백 선까지 다운될 거예요. 제가 그 뭐 미쓰리가 뭐 올해 돈을 버니 어쩌니 이런 얘기는 워낙 많이 해드렸으니까. 근데 제가 지난주 금요일, 그러니까 구월 팔일 금요일 주식시장을 딱 보고 지금 이벤트 하시는 분들은 느끼시겠지만 어, 주식시장이 많이 빠졌는데, 지수가 빠졌는데 미쓰리가 추천한 종목들이 막 빨개. 앞으로 그렇게 움직일 가능성, 어떻게 움직일 가능성, 미쓰리가 예상한 대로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 저는 이천오백 포인트도 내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또 어떻게 됩니까? 이천오백 포인트에서 산 투자자들이 또 올라오기만 해봐. 내가 팔 거야. 그리고 계속 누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식시장이 어려운 거예요. 단순히 뭐 수출이 잘 되고 기업 실적이 좋고 차트가 이쁘고 이래서 움직이는 게 주식시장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여하튼 어 일단 시황 체크하고 나중에 이제 매매하는 방법까지 쭉 길게 오래오래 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너무 빠른 호흡 말고 천천히 호흡으로 천천 아주 어, 편안한 호흡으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돈다방 미쓰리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내일 일요일 방송에서 구월 십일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 한 주 동안 우리가 챙겨야 될 것들 꼼꼼히 정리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환절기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음, 몸에 좋은 거 많이 드시고 뭐 인생 뭐 있습니까? 그죠? 지금이 가장 행복한 시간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사는 거, 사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저는 내일 뵐게요. 고맙습니다.